오렌지 초코입니다.
내가 띠빠이야, 이 새끼야!
아, 스파이더! 드디어 스파이더 조키란 몹을 보았어요.
방송 찍고 있잖아.
야, 가스트란 몹도 함께 있죠.
야.
스파이더 조키 사만 구천팔백 원.
미친 새끼.
방송 찍고 있나?
응.
방송이에요. 아이고, 좋아라.
요, 스파이더 조키는 처음 봐요.
근데 왜 공격 안 해?
소개하는 거예요.
공격을 안 하네요.
마인크래프트 피상 스파이더 이렇게 보기 힘든데.
맞죠?
아, 피이래, 피씨. 이런 씨, 피씨방.
나도 드디어 참, 어, 아, 아, 그만 좀 하라고! 이 카고 새끼.
내가
본명을 말하지 않는 거에 좀 내가 길들여져야겠구만, 이거.
예예. 나는 야생을 하지 않을 거예요.
아, 스파이더 조키 봤다.
보자, 가스트를 꺼내볼까?
기분 탓. 핫!
가스트, 가스트.
가스트! 희귀몹 옆에 숨겨진 몹이 나타났다.
대가리.
근데 무슨 닭, 닭 spawner에다가 하면 어떻게 그래?
어, 음, 음, 음.
오류니?
안녕, 가스트?
아, 오류가 아니요, 오류가 아니에요.
근데 왜, 근데 닭이 있어?
스파이더 조키한테 하영구를 쏴요.
야, 아니, 닭 spawner가 왜, 닭, 아니, 닭이 왜 가스가 돼?
아, 둘 다 불탄대요. 불탄대요.
그런 거 하면 안 돼.
불탄대요.
오류, 오, 아, 오류, 야.
오류야?
열 마리 더 소환.
야, 이거 오류야?
뭐가?
그냥 가스 소환되는 자체가 오류인 것 같아.
가스트, 이거.
오류 아니야?
아니, 닭 spawner에서 어떻게 가스가 소환돼?
오!
데미지 그거 바꾸면 되는데. 하!
에이요!
가스트 오천 마리야 산대.
닭이 나니까 그런 게 아닐까.
응.
뭔 개똑같은 소리야.
닭 날 수 있잖아, 야생.
맞아. 닭 떨어질 때 늦.
야생, 옛날엔 날 수 있었대.
개소리야.
그거는 버거야.
아, 초기 때. 아니, 마크 피씨 초기 때는 그랬어.
옛날에 야생에 키우지 않을 때, 그거 잘, 잘 먹을 게 없을 때는.
닥쳐! 스파이더 조키 보여주려는데
그런, 오!
마크 피씨.
스파이더 조키.
아!
근데 스파이더 조키는 어떻게 소환을 하지? 소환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나 이거를 해야 되니까, 어, 날 수 있게, 음, 즉시 블록 깨기.
어, 시, 그거, 뭐냐.
즉시 블록 깨기.
아, 그래, 그거.
나는 카구를 죽이러 간다.
거미가 아니고,
헉! 카구다! 카구다.
저기요.
<laughs>
카구 죽였다.
저기요. 저기요.
있잖아. 스파이더 조키는 거미가 아니고, skeleton spawner 계속 하다 보면 나와.
그래?
네트워크와 연결해야 되는데, 핫스팟 좀 켜줘.
물론, 그거 뭐냐, 피씨상이지만.
핫스팟 좀 켜줘.
피상은 나도 몰라.
핫스팟 좀 켜줘.
아, 난 불에 닿여도 따끈따끈하지.
핫스팟 좀 켜줘.
싫어.
제발 부탁이야.
크리퍼. 내가 바로 맨발의 청춘이다.
네. 아, 데이터 키면 할 수 있나?
응.
오케이, 그럼 나도 데이터 켜야지.
아, 뜨겁스, 얘.
핫스팟 좀 켜줘.
음.
뭔 장애 같은 소리요?
스파 좀 켜.
헛!
뭔 장애 같은 소리요?
어! 안 돼! 내 템!
아, 고개가.
다행. 어?
됐나요?
이 나쁜 미친.
네, 됐나요? 아, 아, 마이크 테스트가 아니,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고입니다. 네, 오랜만에 방송을 찍죠. 옆에는 저를 비웃는 미친 또, 또라이 새끼가 있습니다.
하지 마, 새끼야.
개또라이 새끼가 있습니다.
하지 마, 새끼야.
개또라이 새끼가 있습니다.
아, 존나 나쁜 새끼니.
네, 가스트를 여기, 가스,
열받네, 마카 쳐버리기. 어, 마카 쳐버리지 말이야. 까불고 있어.
닥쳐.
닥쳐라.
잉?
닥쳐라,
나도
아,
닌겐.
<laughs> 뭔데?
개새끼.
미친. 귀여워.
사진 찍어야지.
어?
핫! 가라! Creeper! I don't. 아.
네, 인사 생략. 아, 렉이 걸려. 가스트 이 나쁜 놈. 가스트.
걸리는 거 맞아?
<clears throat>
그냥, 그냥 이분명.
너 유튜브에 좀 제발 올리란 말이야.
야.
내가 너 구독해주려고 해도 재밌는 영상이 없으니 나원 참 해주고 싶지 않다 다시.
개새끼. 강아지. 강아지! 야, 이 강아지야.
어쩌라고 이 도라에몽아.
덤벼라! 야! 어.
야, 진짜 개뜨. 뭔데? 뭔데, 우리가.
예, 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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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가 날 공격을 안 해.
어!
요, 요.
진짜 오랜만에 보는 엔더맨이네.
야, 오라고, 오라고!
응? 응?
엔더맨 자주 못 봤었는데.
어?
야, 엔더맨!
나니?
오...
야, 나 좀 공격해줘. 나 나왔다 들어와야지. 이럴 때는 아주 좋은 방법이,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 얘.
아, 엔더맨한테 실망했다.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 나를 무시하고 한 대 때리지도 않고 도망가를
상자, 야, 켜. 오케이.
야?
가다니.
랄랄라, 랄랄랄라,
아, 소고기 이십칠 개 짱인데.
랄랄라.
아니, 호박이잖아.
오, 이러면 된다니까. 내 말했지?
호박 농사해야지.
Hey, yo, come in. 잠시만 나갔다 올게.
위험해졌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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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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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따이, 따이, 따이.
아니! 여러분, 소랑 양이 결혼을 하자마자 이혼을 했어요. 헤이! 남편 소씨는 죽여줍니다.
강아지 소리는 나쁜 겁니다. 손지어 소리도 하고요. 아침.
나쁜 소씨는 죽여야 합니다. 이혼을 신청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너무 잔인한 것 같다.
그래.
이혼한 사람은 다 죽여야 돼.
다 하니까 다이아 나오네. <laughs>
하! 사실 이 호박은, 이 호박들은 다 메르스균입니다.
무조건 다시 빌려나가네.
어.
얘네들은 다 메르스균이기 때문에
상관없더라.
응? 아.
건들면은 메르스, 허, 으아, 으, 아, 씨발.
쟤랑 싸우려면 이렇게 만반.
데미지 몇 수도 있어?
어? 안 가르쳐줘.
왜?
하!
기분 나빠.
이 메르스균들이 합쳐져서 빡큐가 됐어.
아, 내 시간 들어갑니다.
아니, 메르스균들이 나를 쳐다보는데
이렇게 하고,
뭔데?
기분이 나빠요.
이렇게 하는 거지.
아니,
랄랄랄.
죽어라. 메르스균을 다 죽였습니다.
야.
이제 튀죠.
야.
거대 바이러스.
어, 이거 나무인가? 아, 나무를 캐볼까? 씨. 씨, 가자, 그냥.
그때 갑자기 나오는 소리, 니찌 빨로마.
음.
어, 따이, 따이, 따이.
아, 진짜 카고 왜 자꾸 따이따이라 해? 듣고 싶니?
내가 빠이.
You, you want the die?
아몬드?
아, 다이아몬드? 아, 좋죠. 준다.
당연하죠.
아, 다 나무 있구나.
근데 저는 다이아를 치트로 꺼내었기 때문에 아,
아, 뭐라고, 뭐라고요?
아, 개 쓰레기다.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어떻게 그렇게 착할 수 있죠?
엥?
아 진짜 짱이죠. 아, 아!
야, 가스트, 내,
여기
이게 진짜 짜구만.
아이,
저기요, 여기 왜 오징어 오징어 대가리가 왜 두 마리? 안녕.
저기요. 네, 아니, 저기요, 저를 땡무시, 쌍무시하지 마시고요, 지금.
아, 자네는 지옥에서 왔다는 그 전설의 가스트 아니던가.
네.
아, 씹어버리겠네. 희귀몹이지만 나는 얼마든지 만들 수 있으니까.
나 이거 안 해. 이 맵 안 해. 이런 건 안 돼.
허!
어제,
돼지쌍!
돼지 쌈 싸먹어라.
돼지쌍! 미친 도라이몽.
올리라고 생각. 이, 애가 너무 이렇게 너무 막 꺼내가지고 이렇게 먹어야지.
아, 아!
있는지 몰랐네.
카고한테 실망했어, 얘.
왜?
박근혜 대통령이라 했어, 얘.
와, 개쓰레기다.
왜? 그 마음대로 막 꺼내면 안 돼. 나 올릴 거야.
아! 익힌 돼지고기 나왔다!
올릴 거야. 올릴 거야.
어, 없다. 아, 씨발.
올릴 거야. 오.
나 손 좀 씻고 올게.
아, 살려줘요. 가스트가 저 쫓아와요.
헛, 치킨은 메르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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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치킨 먹으면 메르스 감염된다는 속설이.
근데 나 이거 왜 불 안 꺼? 예, 예.
기분 탓이.
오, 오, 오.
아, 여기 가스트들이 죽은 흔적이 진짜 많네.
아, 내 화살. 내 화살. 아, 저.
크리퍼는 뭐 아직도 살아있.
아.
어, 잠깐만. 이거 자갈 위에 있는 흙을 보니까 이거 이 잘
자,
아니야,
보니까 이
깨기만 편해.
그거, 그거 뭐냐, 칼로 그거 싸가지고 칠 수 있어.
미, 미스터리 서클인가 그건데.
알아. 정말 쳐봤거든.
하, 안녕.
침 튀긴다고.
안 죽였다. 내 아니다.
알았다.
영원히.
왜 갑자기 내 본명이 탄로날 것 같지?
뭔데? 어디 갔지?
다이아몬드 블록! 헉, 부시돌!
아니, 그거 갖다 지, 지, 뭐냐.
다이아몬드 카구!
칼로 났다 하면 누구나 다 아니. 그냥 가만히.
다이아몬드 카구! 여기에 갱이가 있기를.
아, 살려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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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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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비약이?
어?
아니, 제발, 제발. 나 다이아의 복수를 해주겠어. 야,
휴대폰이 없다.
야,
아, 니찌 빨로만.
뭐가 생각나?
짱인데?
엄마가 냅두고 가라 그랬어. 아, 아빠가.
뭔데 저거?
휴대폰 뭐 산다고 그러는지. 냅두고 가라고.
응.
나니? 왜 산?
흠.
거기 구워라.
싫어.
파스트 같네.
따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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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워.
좋았어. 농사를 시작한다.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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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난 엄연한 농부임으로써 가스트를 죽일
아, 왜 덤?
어, 왜 날 수 있어?
자격이
음,
아,
없습니다.
음.
뭐인지 알겠다. 플라잉 할 수 있겠지.
흠, 어떻게 알았지?
Oh my god.
그 에디션에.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뭐? 내가 버그 잘 쓰는 건 너도 아니까.
두 번에 죽는디. 한 방만 한 방만, 한 방만.
헛, 헛.
예측
잠깐만.
과연?
즉시 블록 깨기 하면 다섯 킬인데.
뭐, 뭐냐?
어쩌라고?
진짜 빠르지? 던, 던.
아니, 이게 아니고 저거 뭐냐고, 저 앞에.
니 지빨로마.
뭐가?
멋있냐?
아,
저거?
아!
가스, 몹생, 몹 spawner.
그럼 obsidian도 바로 부러질걸, 즉시
보지 마라, 보지 마라, 보지 마라.
뭐래?
블록 깨기 하면?
보지 마라고, 보지 말라고, 보지
뭐를?
bedrock도 부러지겠네.
말라고, 보지 말라고.
어, 될 거야.
Entity 정보나 봐야지 뭐.
obsidian도 되고.
엔시티 정도?
응.
흙을 많이 캐, 많이 많이 캐줍니다.
너 흰준이 들어와 있니?
왜?
흰준이 들어와 있니?
모비전 하는 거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있잖아, 여기.
없는데?
이 눈깔이 비웃구먼. 아, 하지마, 맞잖아! 네가 안 보이는 건데.
안 꺼져.
씨발로. 니한테 한 거 아니다. 왜 카는데? 찔리나?
죽여버리겠다. 오늘, 오늘부터 오렌지 초코는 사귄다.
오늘부터 붐생제로.
오늘부터, 오호.
아우.
잘 가!
아, 기억, 위에, 어?
우리 초코씨! 잘 가세요!
아, 이거 맞구나, 이거.
저 미친놈을 죽여버.
뭐라고?
죽여라! 저놈을 당장 쳐라.
니 찌빨로마는 죽여야 한다.
카구를 쳐라.
미친놈은 누구일까요?
오렌지
정답은,
내 뒤에 있는 사람!
초코.
어, 자기 뒤에 있는 사람이 얼마나 힘이 강한데. 그걸 또 모르고.
레알?
야, 영어가 너무 뚱뚱하네.
난 그렇게도
뭔 개떡 같은 소리야? 이 개떡이나 처먹을 새끼.
아, 드림.
노잼.
드림.
흠, 노잼이든 말든.
아, 네.
노답이시네.
어!
노답이시네.
어?
이 양대가리 새끼.
야, 이거
내가 해볼게.
아,
사기인데, 이거?
뭐가, 아이.
꺼져.
아니, 이게
아, 쳤냐?
쳤다.
곡괭이고, 이게 활이고, 이게 다이아몬드 삽이고, 이게
아, 그만 좀 치라고, 씨배.
어쩌라고, 씨발.
삽이고, 이게 검이고, 이게 화약이고, 이게 참나무 근데 맞구나, 이거.
보자. 돌려봐.
싫어!
야, 니네 포켓, 그거 포켓리션 받았나?
싫어! 예! 어, 밤!
야, 현.
어?
그거 받았나? 마크 영 점 십일 점 일 그거, 그거,
아, 내 이름 모르지. 그런 안 받았다.
뭔데? 왜 땅이 갈라져?
얘 멋져요!
우리가 만들래?
정말 멋져요.
지안 죽여?
왜 땅이 갈라져?
정말 멋져요.
쟤 내 서버 안 들어와 있어.
아니, 양.
안 죽일 거야.
죽여.
야, 용암에다가 하면 그러면 되는 거 알지?
어쩌라고.
이 잘못이라고.
잘 모르겠어. 김신도 아니고.
니 찌빨로마.
아, 광석 캐기 쉽겠다, 이러면.
너 영 점 십일 점 일 그거 불롱치 받았어?
응.
여기 위에다 신들었는데, 이게, 하!
해봐.
싫어. 계속 오류 먹어서 안 해.
맞네. 만들었네. 재영이 천재네. 봐줄까?
니 바보기 때문에.
니 그거 못한다! 내기, 내기 할래, 내기 할래, 내기.
뭐야 이거? 미친.
수학놀이부 아닌가, 재원이?
야, 이걸 이쪽에 놓으면 안 되나?
어, 아닌데? 그건 다 디베이트네.
이거 어디야?
실망해.
너는 빠가.
근데 그거 좀 어디
재원이,
아, 몬스터 스포너였어.
추가되고 뭐.
아, 진짜.
현준이가 니 보고 빠가래.
나니?
니 보고 한 거 아니야.
이거 이, 이 중간에 공간이 있는 것
들리는 사람에게 한 거야.
돌려봐.
같아.
싫어.
야, 이
나 안 그래도 머리 빡빡 깎고 이거 받아서 지금 기분이 나쁘다고.
꺼져봐!
오. 공든탑이 무너지라. 공든탑이 무너진다.
야! 안녕.
와우.
어, 나에게.
너무 간지러워.
그만해.
방야기 작전! 안 돼!
에.
이거 안 되겠네, 이거.
하, 나의 방위 작전.
닥쳐. 나 이거 안 올릴래.
진짜 마크에서 가는 게 아니라 난 대체할 수 있어. 난 도망쳐야. 안 돼!
빰빰빠바.
어, 위험해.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싫어. 안 돼.
그만 좀 해.
싫어!
나 녹화 끄뿐다.
못 깎을래.
꺼내라.
그만.
뭐하니? 아니, 그냥.
있잖아.
야, 현준이 내 점수 말했나?
그거 알아?
쌤한테.
아니.
나 평균 점수 몇이게
아.
케어, 케어,
몰라. 아직 안 나왔잖아.
나왔는데.
케어.
아니, 월요일날 나오잖아.
아니, 계산한 거.
총합해서는. 계산한 건 얼마?
넣을 수가 있나?
얼마일까요?
잠깐만, 나 구멍
안 돼!
빨리 말해라.
찾아.
받아들이.
말 안 하면 또 때릴 거다.
어.
오, 뭐야, 이거.
당연한 소리 아니야?
학교폭력으로 신고할 거다, 내가.
아,
나쁜 놈이네.
잠깐만 꺼져.
허, 자기가 한 건 생각도 안 하네.
구멍이,
꺼져.
진짜 어린이도 농사한다고 했지
구멍이 없어.
끝.
않아?
야, 구멍.